하이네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 심즈입니다. 여러분들 심즈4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었나요? 저는 몰랐는데요. <laughs> 저는 심즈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아무래도 고인물 게임이다라는 인식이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었는데 무료 플레이라니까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거. 자, 그리고 신규 확장팩이 출시가 되는데요. 그로잉 투게더라는 확장팩인데 상호관계를 가족 관계성을 설정할 수 있대요. 22일 날 나온다는 거. 그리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그래서 하나 보여드릴게요. 심생네컷 참여 방법. 먼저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사건을 떠올려보세요. 1등에게는 S4 브이로그 카메라, R4 gaming 키보드, 심즈4 올팩? 올팩 괜찮은 것 같은데? 네. 오늘 제가 해볼 거는요, 이제 업데이트된 영아, 응애 업데이트가 있는데요. 그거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아이네 응애 키우기! <laughs> 일단은 아기가 태어나고 그런 컨텐츠다 보니까 아이돌인 제가 주인공이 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예. <laughs> 바이올렛과 가정을 만들 거예요. 다른 먼 친척 같은 느낌으로. 이 심 혼자만 집에 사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 3명이 사는 한 가정을 처음 시작할 거예요. 바이올렛가의 여자 심을 만들어서 그 심을 주인공으로 하겠습니다. 이름을 추천받았는데 비올레타 바이올렛으로 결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야망을 응애 키우기가 목적이기 때문에 사랑을 찾는 걸로. 연애 중독자? <laughs> 연애 중독자로 가자. 오케이, 됐어. 이거지? 그럼 <laughs> 약간 금사빠 느낌 쓱. 이제 얼굴을 일단 얼굴을 잘 보이는 머리로 본 다음에 얼굴이 잘 보이는 머리. 이게 맞을까? 근데 멀리서 보면 괜찮지 않을까? <laughs> 여기도 깎을 수 있어? 오! 된다 된다! <laughs> 깎아진다! 어머, 야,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봐. 와! 이 정도면 처음인데 잘한 것 같아. 엄마 아빠 만들어야 되거든요. 바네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빅터로 하겠습니다. 바이올렛 패밀리. 와! 여러분 준비됐어요! 자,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아니, 옷이 왜 이래? 일상복 만들어줬잖아. <laughs> 옷이 왜 이래? <laughs> 가족이 사이가 좋네요. 화목하네요. 아, 맞아. 이런 것도 생겼어요, 여러분. 한부모로서 과학의 힘으로 아기 갖기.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3명이서 같이 살아야 되는데 여기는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사를 <laughs> 할까요? 자, 여기서 치트 중에 어느 부지든 비용 없이 입주를 하게 <laughs> 해주는 치트가 있어요. 처음에 이걸 써야 될 것 같아요. 예. 저 여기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화장실도 3개 있고. 저 여기 이사 갈래요.
와, 집 좋다! 피아노도 있고. 내가 가문을 일으켰다. 아빠 뭐 하시지? 바로 <laughs> 새 집에서 체스 두기. 환영 인사? 뭐야? 아, 누가 왔어요. 하지만 아무도 열어주고 있지 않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죠? 내가 해야겠다. 이웃을 들어오라고 하기. 저기 아버지는 인사 안 하세요? 어머니 보지도 않고 그냥 가버리는. 아버지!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뭐 하세요? <laughs> 아니, 지금 이웃이 왔어요. 이웃 온 거 알고 계세요? 금슬이 좋으시네.
Starg.
아주 난리가 났어요, 아주. 아, 난리가 났네, 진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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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아, 이러다가 동생이 나올지도 모르겠다고? 그것도 뭐, 또 애기 키우기니까 뭐 그것도 어쩔 수 없죠, 뭐. 와, 얘 되게 예쁘다. 야, 너 남소 좀 시켜줄래? 나 애를 낳아야 되거든? 남소 좀 시켜줘. 뭐야? 축제? <laughs> 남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. 아, 어떻게 좀 괜찮은 남자 없나? 남자다. <laughs> 자, 친밀한 소개 가자. 안녕. 너 남자네? 나 어때? <laughs> 싱글인지 물어보자. 너 싱글이니?
아니요.
아! 부부야! 아니! 아, 야, 벗어나, 벗어나. 벗어나, 야. <laughs> 두 명이나 있잖아. 자, 일단 두 명 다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싱글이세요? <laughs> 아, 부부야. 싱글이다! <laughs> 싱글이다! 오케이. 가족 중심적이래. 뭐 결혼에는 <laughs> 관심 있으세요? 아, 잠깐만, 얘 용변 봐야 돼. <laughs> 잠깐만. 야, 너 지리겠어. 야. 다시 자신만만해짐. 걔 어딨지? 잠깐만. 아까 걔 싱글 어디 갔어? 아니, 빨리 가라고! 어떻게 찾아요, 여러분? 집 갔다고? 안 돼! 아, 그냥 한 명 잡으면 그냥 붙들고 물어질걸. 문자 보내기? 없어! 없어! 동생이 더 빠를 듯. 크리스토퍼! 어쩔 수 없다. 빨리 이동하자. 싱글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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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? 아, 뭐해? 아니, 얘한테 가라고. 어디 가요? 어디 가요, 이 새끼. 아니, 아니, 아니.
어?
아! <laughs> 안돼! 안돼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<laughs> 나 미치겠다. 아, 집에나 가자. 아유 씨. 그냥 동생 만드는 게 빠르겠다. 그냥. 얘가 문제야, 얘가. 아이고, 좋니? <laughs> 또 행복하다니까 뭐라고 할 수가 없네. 얘 안 되겠다. 얘 답이 없어. <laughs> 얘는 안 되겠다. 한부모로서 과학의 힘으로 아기 갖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아기 갖기 이거 해보겠습니다. 나 이제 과학 베이비 가질 거야. <laughs> 연애도 못 해보고 애 키우면서 연애도 하면 되지. 그쵸? 애기 키우는 거 엄마 아빠가 도와주겠죠. 그쵸? 병원으로 가서 그녀의 유전자를 이용하여 과학의 힘으로 아기를 만들 것입니다. 집안에 신생아를 추가할 준비가 되었습니까? Yes! 오늘 심즈를 한 이유! 비올레타가 아기를 낳습니다. 그냥 신생아 데려오는 거야? 오, <laughs> 잠깐만. 아, 진짜 임신 과정도 없이 그냥 바로. 아, 과학 좋네. 그리고 어떻게 여자 아기를 낳았네? 딸이었으면 했거든요. 그냥 비비 어떠냐고요? 비비 좋아요. 가자. 아기 태어남! 이야! 애기 어딨죠? 헉! 헉! 어! <laughs> 어휴, 왜? 싫어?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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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 <laughs> 아기 자랑하기. 아빠 이거 봐라. 애기다. <laughs> 남편은 누구니? 없어. 사이언스 베이비야. 성장시키기? 아니 이거 성장시키기 해봐도 될 것 같은데. 어? 성장! 연령대 상승, 영아 발견, 소통, 놀이의 세계가 기다립니다. 특성과 야망을 지정해야 합니다. 오, 뭘로 할까? 천사 갈까요? 천사? 천사 귀엽잖아. 아, 잠깐만. 아, 근데 바이올렛가가 애기가 그렇게 쉽게 울어준다고? <laughs> 예민함 아니면 소심함 같은데 까탈스러우며 <laughs> 예민함 가자. 예민함 가자! 스스로 단두대에 올라가. 와! 와! 오, 어떡해. 잠깐. <laughs> 비올레타. 아, 근데 지금 에너지가 별로 없어. 잠깐만 이러고 있을게. 미안하다. 잠깐만. <laughs> 아, 애기야 어디가? 애기야 어디가? 잠깐만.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야! 일어나! 야! 야, 일어나! 야, 애기 봐! 애기 봐! 애기 달래, 달래, 달래. 애기야, 뭐하니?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. 근데 얘 옷이 왜 이러니? 겔겔겔 선글라스 왜 끼고 있는 거야? 애기 옷은 어디서 사요, 여러분? 옷장? 이거? 이거 옷장? 오케이. 의상 지정하기? 아, 여기서 비비를 선택한 다음에, 아. <laughs> 귀엽다. 이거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이거 개 귀엽지? 심플한 잠옷.
아! 아! 너무 귀엽다. 귀요미? 어떡해! <laughs> 어떡해! 이게 제일 귀여워. 이거. 아, 너무 귀여워. 아! <laughs> 자고 있어요. 여기다. 첫 이유식 맛보도록 도와주기. 해보자. 후무스. 애기들이 후무스 되게 잘 먹는데요. 이유식 먹어볼까? 먹어볼까? 좋아? 아, 애매해? 아, 좀 애매해. 아이고, 아, 안 돼! <laughs> 안 돼! 지지야. 비비 거품 목욕시키기. 우와! 아이고, 아이고. 거품 목욕하자. 우와, 거품 목욕한다. 아유, 냄새나요. 아이고야. 아, 재미도 올라가네요. 뒤에서 뭐 하세요? <laughs> 뒤에서. 휴가를 얻었다고? 휴가 얻었어요? 그러면 엄마 아빠가 애 좀 봐줘. 나 좀 나갔다가 <laughs> 올게. 기다려, 애기야. 엄마가 아빠 만들어줄게. 걱정 마. 헬스클럽 가자. 남자다. <laughs> 남자가 많네요. 하하하하. 별건 아니고요. 제 애기 아빠를 찾으러 나왔어요. 싱글이세요? <laughs> 아! 이건 뭐야? 헬스장이라 그런가? 나한테 관심이 없어. 다 자기 <laughs> 쇠질하는 것만 관심 있어. 집에 가서 화장실 좀 갔다가 클럽 같은 데 좀 가보자. <laughs> 화났어. 어떡해. 미안해. 미안하다, 야. 그래. 남편 새로 데려오는 게 뭐가 문제야. 지금 가족이 중요하지. 안 그래? 그냥 시터 고용하자. <laughs> 여러분, 비비가 자니까 조용조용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비비야, 아빠 언젠간 생기겠지. 괜찮아. 비올레타가 물어올 거야. 아이네.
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. 딴딴.